야, 근데 이거는 네가 봐도 원거리 데미 삼보다 명중이 좀 더 낫지 않을까? 네가? 일단 만약에 두 개 중에 하나를 돌린다 하면 이거 먼저 돌리는 게 맞지 않을까?
저는 형 일단은 리덕션 무시 삼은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어.
제가 저거를 육백 개 정도 썼어요.
응.
이천, 아, 제가 현금으로만 이천만 원 썼어요. 좋아요만.
진짜로?
네. 딱 안 나온 게 리덕션 무시 삼이나 물방 삼 안 나와. 원댐 삼, 뭐, 마, 그런 거 존나 많이 나왔죠.
명중 삼은?
저 금병 삼, 저, 저 금명 삼 진작 돌렸죠.
야, 명중 삼 나왔는데 돌렸어? 그거를?
미-, 리덕션 무시 삼 돌리려다. 시청자분 아실 거예요. 내가 금명 삼, 뭐 마댐 삼, 원댐 삼 확률은 다 똑같이 나와 있는데 유일하게 안 나온 게 물방 삼이랑 리덕션 무시 삼이에요. 좋아요 스폰서 얼마예요? 네?
아, 기다려봐. 알았으니까.
아, 이거 어, 어, 얼마인지 궁금해갖고. 내가, 내가, 내가 오늘 이천 달러 샀거든요.
아, 뭐.
하나에? 존나 많이 올라왔네. 와, 개싸다.
아, 이걸 왜 사는데, 근데?
와, 형 이거
아니, 다이아가 내 건데.
아니 구매 속도가
아니, 구, 구매 속도 알았으니까.
우-, 우리 서버보다 딱 영,
이걸, 이걸 왜 계속 사고 있냐고. 다이아가 내 거라니까?
존나 싸네. 육섭도 천팔백 원이요. 저희 서브 이천 원이에요 지금.
아, 미친 새끼, 다이아가 내 거라고. 네 다이아가 아니라.
이거, 이건 이건 남겨놔야 돼요. 장사꾼이 이거까지 사버리면 그때부터 존나 비싸게 올라와. 이거 돌리자고요. 무조건 원댐이나 리덕션 무시 써야지. 근데 리덕션 무시 이는 잘 떠요. 삼이 안 떠서 그렇지. 내가 이천만 원 써갖고 리덕션 무시 삼을 못 뛰었어요. 어, 이것도 존나 빨리 발리네. 그 서버 형 컬렉션 아이템도 안 떠. 렉 걸려. 꼭 이상하게 마뎀 삼 이런 거, 원댐 삼 이런 건 존나 잘 뜨더라고.
어, 어, 그렇지!
왜요?
야, 걸렸다!
이거, 이거 쓴다고요?
어, 무조건 써야 돼. 이거 냅두고 저거 옆에 거 돌려.
이걸 원댐 삼을 돌리라고요?
어.
뭘로? 뭘로?
어?
이걸 또 명중 올린다고?
어? 어. 나 명중이 훨씬 좋다니까.
원댐 삼을 <laughs> 명중을 올린다.
잠깐만. 돌리지 말까? 써야 되나? 명, 난 명중삼이 훨씬 좋거든?
솔직히 원댐 삼보다는 리덕션 무시 이가 낫거든. 그러자고요.
해봐.
그나마 뭐 없으면은
아, 몰라겠다. 물리방어로 삼이나 떠버려. 리덕 무시 삼십. 아. 아, 잠깐만. 이거는 그냥 원댐 삼 쓰라는 얘기 같은데. 아홉 개밖에 안 남았네.
그냥 돌려버려요. 아, 신기 떴네. 아, 아,
아!
아, 좆됐네.
아,
이 새끼 미친 새끼네 완전.
마법명주 삼 들었네. 게일 잘 들어간다고. 게일 잘 들어 마법명주. 아, 저거는 어차피 돌려야 돼요.
아이 씨발 캐릭터가 뒤로 갔잖아. 아, 씨, 개, 개 짜증나네.
형의 다중강화도 존나 빨리 되잖아. 캐릭 진짜 형은 과금을 너무 못한다.
존나 빨라. 왜?
아니 제일 중요한 거를 안 하고 있어. 경험치 오 퍼센트를 좀 계속 가져가는 그건데 뭐가 귀찮아.
아, 저 귀찮아서.
금방 끝나는데. 야, 축제 씨야 가격 봐라. 이런 거 축제 많으면 금방 좀 금방 끝내요. 비싸네. 뭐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캐릭을.
아, 다이아가 내 거라고 미친 새끼야.
아, 형 이거는 진짜 해자라니까. 매물이 있어.
아, 잠깐만. 야, 그만 사. 여기 서버 가격을 왜 올려? 지금 조절 중인데.
아니 경험치 오 퍼센트 끝날라 그러지. 아니 시청자분도 그게 맞잖아. 형 이상한 거에다 지금 자꾸 돈을 쓰고 있는데 경험치 오 퍼센트가 제일 중요한 건데.
아이, 서버 가격 망가뜨리지 말라고. 이러면 가격 망가진다고.
이거 매물 있을 때 왜냐면은 제 아니 그게 아니라 형님네 서버가 젤이 많이 없잖아요, 물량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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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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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젤 이천 장이면 충분해요. 왜냐면 축젤이 많잖아요. 그러면 형님 이거를 형님 뭐 하냐고요.
아덴도 필요하잖아.
이걸 왜 제작했어요?
이걸 왜, 왜 삭제하는데?
아 저거 뭐야, 작업할 때 인벤 많으면 작업이 안 돼. 이거 날린 다음에 병사의 만지를 똑같아요.
아니, 나는 지금 경험치 컬렉을 할 생각이 없는데?
경험치 오 퍼센트 무조건 해야죠. 제일 필요한 걸 지금 제일 안 하고 있는 거. 다른 거 지금 원댐을 올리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현재 자체가 농사기 때문에.
야, 저거 하려면 대, 젤이 몇만 장 필요하다는데?
아니야 아니야 전혀 아니야. 축젤이 많잖아. 축으로 주는 거죠. 내가 해보니까 무조건 축이에요. 내가 하는 방법을 알아요. 어, 하나도 안 했어요 형 이걸?
응.
이것도?
응.
경험치 구 퍼센트로 버렸구만. 어? 어허?
아, 이거는 계속 도전하고 있는데 안 떠서 그래.
야, 경험치 십 퍼센트를 버리고 원댐 원명을 따지고 있다고? 제일 중요한 거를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잖아.
아, 그래서 네 레벨이 경험치가 몇인데? 이 캐릭이 훨씬 높잖아.
아니, 요정이 빠르잖아요.
내 기준은 이문주야. 이문주보다 경험치 높으면 돼.
장, 장갑.
나 이제 조만간 육십육이야. 봐봐, 사또도 만 팔천 장 들어갔대잖아. 그걸 어, 어떻게 뭐 지금 천천히 모아서 해야지.
거기는 형 축젤로 못 하잖아. 저기 축젤이 비싸요. 천육백 원씩 올라가. 금방 조금만 사면 형 축젤로 조지는 거라고. 물량이 없어도. 그리고 형님네는 이게 러쉬가 빨리 되잖아요.
응.
그거 존나 좋은 거예요. 우리 존나 느리다고. 딱, 딱, 딱 이렇게 된다. 여기 딱, 딱, 딱 되잖아. 와, 존나 빠르다. 우리 서버에 정확히 딱 열 배. 야, 이걸 근데 형 안 하고 나까 이건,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아니, 하려고 했는데 지금 제일 이천 장 넘게 있잖아. 이거 하려고 모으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 시청자들이 다 몇만 장 들어간다고 하니까 엄두가 안 났지.
아니, 아니. 축으로 조지기 때문에.
저희 서버는 존나 느려요 진짜. 렉 장난 아니야. 이거는 형, 여기는 축제를 싸잖아요.
응.
축제를 활용을 잘해야 돼.
이거 이제 육 띄우는 거지.
삼에서 축을 바른 다음에 그 다음에 오로.
여기서부터 삼에서 축을 바른다고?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내, 내 말 믿어요. 형님 축제리 물량도 많고 싸잖아요.
아니, 이거 어차피 아데나밖에 안 하는 건데.
이게요?
응.
이게 아니라 아니죠. 젤이 존나 많이 들어가는데요.
그런가?
아, 그럼. 아니, 다 꾸미라니까. 축제리 이 정도 가격이면 이게 더 싸다니까요. 와, 그래서 존나 빨라. 야, 뭐냐 이거? 와.
아, 그만 사. 여기 서버 시세 망가뜨리지 말라고.
야, 나도 이렇게 한번 거래, 쇼핑 한번 해보고 싶다.
지금 조절 존나 하고 있다고.
나 조절보다도 형 경험치를 빨리빨리 해버려야 돼.
쟤를 지금 내 목표가 제일 삼 원까지 그냥 평균 삼 원까지 내리는 게 목표야 지금. 됐어, 그만. 그만 사라고.
경험치를 빨리빨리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감사합니다. 그냥 사버려요.
미친놈이 젤 가격을 두 배로 만들어놨네. 원래 삼 점 칠 원이었는데
축제를 싸기 때문에 봐봐요. 지금 만약에 강젤이 지금 얼마예요? 형, 하나에 오 원이잖아요.
지금 칠 원. 음.
열 장이면 얼마예요? 오십 원.
음.
백 장이면 백 장 하나에 축제 하나예요.
음.
그럼 이게 훨씬 낫다고. 삼에서 다, 다
아닌, 아닌 것 같은데. 백 장이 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그럼 형, 형, 형말, 형도 때릴 거야. 이거, 이거, 강, 강으로 육 띄울 생각이에요, 이거? 제가 존나 소비돼요. 걔 십 손해예요, 진짜로.
일단 그럼 네 말대로 한번. 아, 근데 지금 축제리 팔십 장밖에 없잖아. 이걸 하려면 팔십 장으로는 여기서 축제를 다 써버리면 이 정도 있어봤자 잘해야 한 개, 두 개밖에 못해, 이걸로.
축제를 좀 해갖고 더, 더 사야지. 형, 잘 생각, 잘 생각해봐요. 축제리 하나에 오백 다이아예요, 지금 따지고 보면은.
아니, 사, 이거는 사에서 하는 게 맞아.
네?
이거는 사에서 축제를 바르는 게 맞다. 축제리 매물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니까? 한 오백 장 있으면은 그렇게 네 말대로 하는 것도 괜찮은데 여기선 사가 맞아. 어, 뭐야? 야, 알트가 이걸 왜 축으로 하냐 그러는데?
네? 아니, 원래 축을 하는 거 맞다니까요. 형이잖아. 무조건 축을 해. 축이 훨씬 더 싸게 먹고 들어간다. 나 다 축을 했어요.
저게 형 봐봐요. 형 맞아요.
응.
방금 지금 사에서 오가 하나도 안 떴어요. 오에서는 육 가는 게 더욱 확률이 힘들어. 그럼 젤이 얼마나 들어가겠어요? 네? 저렇게 발랐는데도 안 뜨는데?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근데 이, 그러고 보니까 이 새끼 설계였구만.
이게요.
녹템을 삼에서 축을 바르는 것 자체가 일단 <laughs> 설계였구만.
아니죠.
아이티가 사에서 왜 축으로 가냐 그러는데.
오에서, 오에서 육 되면 바로 되는 거예요. 뜨라고. 내가 뭐 잘못되라고 하겠어요. 돈 들어가는 거. 방금 지금 사에서가 이십오 퍼센트 확률인데 단 하나가 안 떴는데도 이게 지금 오에서 이게 뜨겠냐고. 제일 존나 많이 들어가지. 여기는 보니까 시청자분들 젤이 물량이 많이 없어. 금방 가격이 올라가요. 보시면은 오 원이잖아. 좀만 사면은 바로 육 원대로 올라가. 이렇게 하다가 어? 뽀록으로 육 떠갖고 바로 그냥 레이스 해갖고 바로 뜨는 거예요.
어? 어?
이렇게 뜨는 거라니까. 금방 금방 된다고요. 봐봐. 오짜리로 하면 육, 육, 육 떴겠냐고요. 이렇게 다 해갖고 아홉 하나씩 세 개네. 아, 이렇게 이렇게 다 끝내는 거지. 이게 맞아. 축제를 싸기 때문에. 저거 형 강잘로 했으면은 지금 오가 이렇게 뜬 건데 육을 언제 띄우려고. 맞잖아요. 그렇지.
어, 모르겠어. 나 지금 존나 틸트 왔어 지금. 뭐, 뭐가 맞는 건지 모르겠어.
여기서는 삼에서 발라야 돼.
어, 이거는 그렇게 하는 것 같아.
나는 근데 여기서 다 사, 사로 했어요. 나는. 서로 가자. 뭐. 일단 형이 하나 발라보시죠. 그냥 천천히 가봐야지. 여기서 딱 끝나면은 하나까지 끝나 벌써 두 개 끝. 존나 싸게 들어가지.
뜨겠냐고 세 개로. 아, 씨발 이거 지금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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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 좋으면은 금방 뜨져요. 이러다가 두세 개 뜬다니까. 이러다가 정말 떴다.
어? 어떻게 알았냐?
봐봐. 난 딱 보자. 미리 그냥 집, 집만 봐도 알아요, 나는. 이거 하나하나씩 끝내잖아요, 금방금방. 그럼 지금 형 들어간 게 따지고 보면은 형 축제 아까 팔십 장이었는데 아까 솔직히 그건 너무 배드비 맞은 거고 얼마 안 들어갔죠.
오.
아까 그거는 말도 안 되게 배드비 맞은 거고 서른네 장이면은
<gasps> 야, 그러면 축제일 사십 장에 젤이 한 천 장 들어간 것 같아. 근데 또 이게 또 잘 뜬 편이잖아.
얼마, 얼마 안 들어간 거야.
존나 빡세다 이 컬렉.
아까, 아, 아깝게 너무 안 떴지. 근데 금방금방 끝난다니까 하나하나씩. 빨리빨리 쳐내야 돼 이런 거는. 이거, 이거 카즈양이 진작 끝냈었어야 돼. 딴 거 할 때가 아니었어 솔직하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뜨는 확률 이십오 퍼센트. 오케이, 끝.
오!
아,
와, 어떻게 알았어, 너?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씩 끝내는 거랑 금방금방 끝나잖아.
근데 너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다?
내 캐릭이 근데 왜 좋아해? 아, 이런 거에 기뻐하고 그래야 돼. 그런 사이즈는 아니잖아요, 솔직하게.
그렇게 네 손으로 하고 있는데 한 번에 뜨면 좀 좋아해주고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도?
그런 거에 감흥이 없어.
단단한 방어구는 여벌의 목숨이지.
이제 세 개, 세 개까지만 하면 끝난 거라고 봐야 돼.
총 여섯 개잖아? 다섯 개인가?
다 벌써 존나 많이 끝난 거예요.
아, 아 그러네. 다섯 개, 세 개만 하면 진짜 절반 이상이네. 왔다, 이십 퍼센트.
이젠 뜰 때가 됐지.
이건 떠야지.
이것 때문에 진짜 끝이거든.
제발. 그렇지!
벌써 이제는, 이제는 그냥 끝이에요.
야,
돈으로 조지면 돼. 좀 싸잖아요.
오케이. 그렇지.
어거지로 딱딱 하면 금방 한다.
와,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이십 퍼센트 두 번이면은, 야, 이거, 이거 여기서 실패하면 이제 못하거든.
이제는 쉬어야죠. 나중에 해야죠.
응. 또 며칠을 기다려야 되는데. 하나만 제발.
하나 하면은 솔직히 방금 할, 할 거잖아요.
하나 뜨면 할만하지.
떴다.
그렇지!
아까 얘기했잖아요.
야, 되는구나, 이게.
저거 오짜리 하나 창고에 넣어놔요.
와, 하나밖에 안 남았어. 아, 경험치 컬렉 마무리 못한 게 너무 아쉽네. 뭐, 근데 오늘 방송 뭔가 씁쓸하다. 뭔가 얻은 게 없는 것 같다.
솔직히 형 컬렉했으니까 죽은 건 아니지.
아, 그건 맞지.
죽은 건 내가 죽었지.
근데 아까 거래소에서 쓸데없는 거 막 사가지고 네가 그거 돌려버릴 때 좀 많이 좀 이거 맞는 건가 싶긴 했거든.
솔직히 아까 원댐 삼은 좀 아깝긴 했는데.
음.
자, 시청자분 들어가겠습니다. 저녁에 홀덤 방송으로 뵐게요.
들어가겠습니다.